안녕하세요. 한방에 급등코인만 잡는 한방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7월 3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11시 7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제 포트폴리오 먼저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위쪽부터 보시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타이코, 솔라나, 온톨로지 가스, 세타퓨엘, 밀크, 어제 추천해드린 레이어 제로와 엠블까지 한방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실시간 수익률들인데요. 자, 수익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전일 영상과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레이어 제로인데요. 자, 몇 시간 만에 목표가 도달하며 어제도 수익 이어갔는데요. 레이어 제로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러한 급등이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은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비용료는 일절 없고요. 대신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이런 단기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아카시 네트워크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단기 급등 수익 챙겨갈 예정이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아카시 네트워크의 경우 이번 여름 없어서는 안 되는 게 어떤 게 있죠? 자, 대표적으로 에어컨 있겠죠. 자, 이런 에어컨처럼 이번 여름 무조건 챙겨가야 하는 종목인데요. 자, 왜냐하면 이렇게 기나긴 조정으로 인해서 가격이 절반 이상 빠진 후에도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되었어요. 이 parallel 채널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 저점과 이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는 아주 이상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현재 지난달 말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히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심지어 최근 일주일간에는 이 채널 중단부 돌파 이후에 상단부까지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이 가격이 떨어질만 하면은 채널 중단부에서 굉장히 꾸준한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parallel 채널 중단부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빼놓고 볼 수 없는 아래쪽에 있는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와 매도가 꾸준히 발생이 되다가 이 조정 당시에 나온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50% 거의 뭐 절반 가까운 금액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심지어 아카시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뭐 잡다한 알트코인들처럼 뭐 1,000억, 2,000억 수준이 아니고요. 1조 원이 넘는 대형 알트코인임에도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적다라고 하는 것은 이 전형적인 세력들의 가짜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차트는 절대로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이러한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아요. 자, 절대적으로 대형 기관 및 세력들만이 이러한 차트 그리고 거래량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을 토대로 아카시 네트워크의 경우 다시금 채널 상단부까지의 단기 수익을 충분히 챙길 수가 있고요. 상장 이후부터 쌓여있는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이 이 세력들에 의해서 소화가 되기 시작하면은 다음 주 매물대인 7,000원을 넘어서 고점이었던 까지도 이 폭발적인 수익을 충분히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이 투자를 이어간 결과 이 꾸준히 수익 나는 종목도 익절하면서 이 수익들 챙겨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고정 댓글 링크로 저한테 편하게 말 걸어주시길 바랄게요. 자, 혼자서 시장 대응하시면서 어려웠던 점들 있으시죠? 이런 질문들 편하게 하셔도 좋습니다. 자, 다만 비용료가 일절 없는 대신에 채널 성장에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 아카시 네트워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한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